안녕하세요. 우리 자녀들, 청소년기에 있는 우리 자녀들은 과연 어떤 시기일까요? 어, 질풍노도의 시기? 아니면은 외계인 설이라는 것도 있잖아요. <laughs> 청소년은 외계인. 그래서 외계인이 잠시 동안 되어 있는 이런 시기일까요? 어, 청소년 시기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자녀 심리 발달로 볼 때 청소년은 자아 형성기로 자신의 생각 기준을 다양하게 형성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자아 형성기인 시기에 기준을 다양하게 형성하게 되면 심리의 면역력을 키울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심리의 면역력을 키우게 되면 자아 실현을 할 때, 내가 성장해서 자아 실현을 할 때 적용하는 영역이 넓어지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자아 형성기에 다양한 기준을 형성한 A라는 친구가 있어요. 그리고 그렇지 못한 B라는 친구가 있다고 합시다. 어, 겉으로 보았을 적에는 크게 막 뚜렷하게 뭐가 다르다는 느낌은 없어요. 그냥 평범한 어, 그, 그 청소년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하지만 이 A와 B가 이제 자아 실현을 하면서 같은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, 이렇게 같은 상황을 맞닥뜨렸을 적에 받아들이는 것이 다릅니다. 자아 형성기의 시행착오를 많이 경험하면서 심리의 면역력을 키운 A의 경우에는 이 성인이 되어 자아 실현을 할 때 실수를 잘 안 하게 되고 혹여 실수를 하더라도 극복을 합니다. 어, 하지만 이 심리의 면역력이 많지, 그러니까 심리의 면역력을 잘 만들어 놓지 못한 이 B의 경우에는 극복하지 못하고 이제 포기하거나 더 나아가는 것을 못하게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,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시행착오는 누구든지 그리고 언제든지 겪을 수 있는 것인데 왜 자아 형성기와 이 자아 실현을 할 때 차이가 있을까요? 자아 형성기에서의 시행착오는 자아 실현에서의 시행착오와는 조금 다릅니다. 어, 자아 형성기에서는 이제 자아를 형성할, 아니, 자아를 건강하게 형성할 권리를 갖고 이 어른들의 보호를 받으면서 이제 시행착오를 겪는 반면, 어, 자아 실현의 경우에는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해요. 자신의 권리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청소년 시기에 이제 부모가 하라는 대로 하고 이 부모가 하라는 대로만 하고 하라는 길로만 가고 그리고 아무 문제 없이 착하게 반듯하게 성장한 자녀가 이제 성인이 되어서 자아실현을 할 때 어, 문제가 생기면 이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대로 무너지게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. 어, 청소년 시기에 아무런 반항도 없고 공부만, 공부만 하면서 한 길로 성장한 자녀의 경우, 일명 착한 아이죠. 착한 아이의 경우 극복하는 면역력이 없게 되면서 결국 성인이 되어서 이제 경험하는 다양한 상황이나 이제 이 그 상황에 대한 책임 등을 견뎌내기가 이제 너무 벅차고 버겁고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. 자아 형성기에 있는 아이들은 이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집이라는 공간에 들어와서 안정된 심리를 갖고 또 힐링하는 것이, 이것이 조화를 이루게 된다고 하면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힐링하면서 심리의 면역력을 키울 수 있게 됩니다. 이것이 곧 자녀에게 심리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것이 되고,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자녀가 자아 실현을 해갈 때 이제 건강하게, 건강하게 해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어, 자녀를 사랑하고 건강한 자녀 양육에 관심 많은 우리 부모님들, 어, 자녀들에게 이제 몸의 면역력만큼 그리고 심리의 면역력도 키워주시기 바랍니다. 응원합니다.